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오늘은 카카오와 네이버를 ETF로 싸게 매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ETF라는 것은 거래소에 상장된 펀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일종의 세트 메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종목을 하나로 모아서 세트로 묶어서 파는 상품이죠. 저도 최근에 알게 된 ETF인데 타이거 KRX 인터넷 K 뉴딜이라는 ETF가 있습니다. 이 상품이 어떤 종목으로 이루어져 있냐면요. 일단 카카오가 36.19%, 네이버가 23.53%입니다. 이 두 개 종목만 합쳐도 거의 60%가 되죠. 사실 카카오, 네이버 말고도 다른 종목이 많이 들어가 있긴 한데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카카오나 네이버에만 관심이 있으실 겁니다. 더존 비즈온이 17.4%로 꽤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그 밖에도 KMW, 아프리카TV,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종목들이 비교적 낮은 비중으로 섞여 있습니다. 카카오와 네이버만 들어가 있으면 더 좋겠지만 ETF의 특성상 최소 10가지 이상 종목은 담아야 되기 때문에 두 가지 종목만 고를 수는 없고요. 나머지 종목이 그다지 마음에 안 들어도 내가 좋아하는 종목이 높은 비중으로 들어가 있다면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주식을 골고루 담을 수 있습니다. 현재 카카오가 한 주당 15만 5천원 정도 하고요. 네이버는 거의 40만원 가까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주씩만 담아도 거의 55만원이 되니까 이게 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55만원이란 돈이 굉장히 큰 금액이거든요. 카카오랑 네이버를 너무 사고 싶은데 비싼 가격이 부담이 됐었다면 단돈 12,740원에 카카오와 네이버를 60% 비중으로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은 못 드리겠는 게 시가총액이 452억 밖에 안 됩니다. 상장 주식수도 355만 주밖에 안 되고요. 상장한 지 지금 1년도 안 됐습니다. 그리고 ETF의 특성상 종목을 어쨌든 선별을 해준 거니까 일종의 수고비라는 게 있거든요. 1년 단위로 지급을 하는데 우리가 따로 내는 것은 아니고요. ETF 가격에 자동으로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연 보수가 0.4%로 ETF 치고는 꽤 비싼 편입니다. 보통 ETF는 보수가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근데 유독 이 ETF는 조금 비싼 감이 있습니다. 저처럼 수수료에 신경을 안 쓰는 스타일이라면 뭐 별거 아닐 수 있는데, 수수료에 또 예민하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 0.4%라는 연보수는 좀 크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굳이 뭐 단점을 말씀드리면 연보수가 생각보다 비싸다는 점, 그리고 시가총액이 낮아서 대량으로 거래하기에 좀 불편할 수 있다는 점, 이거를 좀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이 ETF 상품이 없어지면 뭐 내 돈 다 날아가는 거냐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ETF는요, 그 상품 자체가 상장 폐지돼도 그 ETF를 담고 있는 기업이 망하지 않으면 그 상장 폐지 시점에서 투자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상장 폐지되면 투자금 다 날리는 거는 ETN이고요. ETF는 상장 폐지되는 시점에서 그 당시 시세로 투자금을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리스크가 그렇게 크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수익률도 카카오가 들어가 있어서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1개월 수익률이 19.3% 정도 되고요. 3개월 수익률이 9.5%, 6개월 수익률이 27% 정도 됩니다. 굉장히 준수한 수익률이죠. 그리고 제가 ETF에 대한 영상을 올릴 때마다 꼭 종목 코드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종목 코드는 365000입니다. 36만 5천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나 카카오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서도 조금 더 철저하게 분석을 하고 나서 확신이 서면 그때 매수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언급했다고 해서 뭐 무조건 묻지마식으로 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본인이 철저하게 더 공부하고 나서 확신이 생겼을 때 그때 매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일단 ETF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매우 저렴한 가격에 여러 가지 종목을 동시에 매수할 수 있다는 것이거든요. 일종의 자동 분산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러 가지 종목이 많이 모여 있는 만큼 등락폭이 그다지 크진 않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카카오가 오늘 10% 올랐다고 해서 뭐 이 ETF가 10% 오르는 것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나머지 종목들이 하락하거나 뭐 거의 보합이면 카카오가 아무리 올라도 나머지 종목들의 발목 잡혀서 크게 오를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카카오가 폭락해도 나머지 종목들이 크게 올라준다면 오히려 소폭 상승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비교적 소액으로 핫한 종목을 여러 개 동시에 담으면서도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하실 분들에게는 ETF가 굉장히 매력적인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개인적으로 좀 더 철저하게 분석을 해 보시고 나서 투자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ETF에 대한 소개는 간단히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